자, 팔 대 모드 갑니다. 오랜만에 하는 샤먼이네요. 자, 자 샤먼 팔 대 모드 공략하기 정말 쉽습니다, 여러분들. 간단한 팔 대 모드 공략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첫 번째로 발전기 바로 돌려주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발전기 하나 돌려주면서 시작합니다. 띵동. 어, 깜짝이야. 카우보이네. 아, 카우보이 같이 돌려야 좋죠. 음. 카우보이는 역해랑 돌려야지 이 시너지 효과가 나기 때문에 같이 돌려줍니다. 좋아요. 어, 일단 미코네요. 망했다. <laughs> 어, 우리 느끼한 남자들과 발전기 빨리 돌려주고요. 발전기 돌리면서 먼저 두루마리 좀 모아줍시다, 여러분들. 아, 벌써 한 명 잡혔어요. 야, 공군이 벌써 잡히면 어떡하냐? 아니, 뭐해 넌 자꾸! 아니, 왜 자꾸 실패를 해? 오케이, 일단 해독기 하나 쓰면은 사천 원 보이죠? 사천 원으로 총 사러 갑시다, 총. 여기에 저거 사는 거 있거든요? 저쪽에 있네요. 자, 사러 갑시다. 총 사주는 거. 우산의 영혼이네. 아, 이거, 이거 조합 좋은데 너무? 자, 먼저 신호, 산호총 하나 사줘. 저기 있다. 산호총 하나 사고요. 이런 길가에 이거 하나 만들어주자. 도망칠 수 있게, 우리 팀원이 도망칠 수 있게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는 거 아주 좋죠. 굉장히 유용한 곳에 하나씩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 좋아요. 공구는 애들이 도와주러 간 것 같고 도둑 도와주러 갑시다. 없지 없지 없지? 우산 갔다, 우산 갔지? 자, 구해줍시다. 구해주면 되겠다. 바, 멀리 갔네, 멀리 갔네. 우와, 뭐야 이거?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제가 어그로 끌고 있어. 지금이야, 빨리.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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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어우, 여기 네 명이나 몰렸네. 좋아. 자, 여러분들 일단은 배에다가 이것도 하나 만들어 놔야 돼요. 배에다가 이거 하나 만들어 놓는 거 필수입니다, 정말. 아씨. 총 쓰고 구해줄게요. 아, 날라갔네. 망했다. 아, 핑 뭐야? 아, 한 대 맞았다. 아, 뭐야? 아, 이걸, 이걸. 아, 이걸 못 구해줬네. 아씨. 일단 쫓아오거든요, 쫓아오거든요. 자, 아까 만들어 놓은 곳으로 쏙 들어가 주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올라갑니다. 바로 올라가요. 자, 올라왔을 때 여기다 또 이거 하나 만들어주고.
Nope.
뭐야? 아니, 뭐야? 아니, 아, 오오오오. 아, 여기 정탐자 깔아놨어. 아, 올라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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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악! 야, 내려가! 아, 안 맞았다, 안 맞았다, 안 맞았다, 안 맞았다, 안 맞았다, 안 맞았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한 대 맞았다. 아, 사거리 뭐야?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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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정탐자 때문에 계속 들킨다. 여기 나가야겠다. 와, 정탐자가 이렇게 좋았어? 자, 나가는 척 하다가 또 넣어주고, 그렇지. 자, 들어가서, 자, 뺑뺑이 돕니다. 뺑뺑이 돌아야 돼요. 뺑뺑이 돌아야 돼. 뺑뺑이 돌아야 돼. 여기서 계속 돌아야 돼. 얘들아, 빨리 발전기 돌려. 올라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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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저기 있다.
자, 올라가지고 아까 만들어 놓은 걸로 들어가고. 올라오나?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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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올라오면 또 내려가지고. 좋아, 여기가 완전 최고의 인성전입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여기 있는 이상 쟤는 날 잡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또 올라오겠지? 자, 이번에 제대로 만들어 놓고. 오케이. 자, 어딘지 모를 거야 지금. 이제 어딘지 모를 거야. 자, 모르죠 모르죠. 올라왔는데 모르죠 지금. 모릅니다 모릅니다. 자, 올라왔는데 모르죠. 자, 아식. 자, 이렇게 탈출에 성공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또, 또 들어왔다 또 들어왔다. 와, 나만 계속 쫓아오는데 얘? 아, 밑에 있는 정탐자를 부셔야 지금 되는데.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지금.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어어어어 어, 아, 쏴 쏴 쏴 쏴 쏴. 그렇지. 아, 이거 위험했다 이거 위험했다. 아, 얘들아 빨리 발전기 좀 돌려. 내가 얼마나 어그로 끌어야 돼 여기서. 아, 큰일 났다 이거. 야, 빨리 만들어 빨리 만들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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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쫓아온다 계속 쫓아온다. 계속 계속 와 계속 와. 정탐자 또 깔았다 여기다가. 정탐자 또 깔았나봐. 올라왔다. <laughs> 아, 개웃기. 어디 가세요? <laughs> 어디 가세요? 아, 저기 또 만들었다. 정탐자 여기 다 쓰네 그냥. 빨리. 아, 아, 좋아. 아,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이제 도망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이제 어디든 가야 되는데 지금. 아, 큰일 났네 이거. 빨리 만들어. 그렇지, 들어가. 올라가. 좋아. 야, 얘들아 해독기 좀 해라 진짜. 내가 한멍이랑 얼마나 지금 싸우고 있는데 지금 해독기가 안 돌아가냐 해독기가. 아, 갔다 갔다 이제 갔다. 일단 간호사 그거 사서 치료 좀 합시다. 어, 힘들어. 그리고 가속제 하나 삽시다. 좋아요. 지금 여기 계속 어그로 끌려 있거든요. 계속 위치 들켰다고 어그로 끌려 있거든요. 일단 치료 한번 하고. 일단 하나 돌렸고요. 손전등, 손전등 사가자. 미치코가 있으니까. 왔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올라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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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라. 올라오라고. 간다. 안녕히 계세요. 정탐자 저기 또 깔았네. 쟤는 진짜 나한테만. <laughs> 왜 맨날 우산의 영혼들은 나한테만 그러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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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저 뭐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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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그런 거 하지마 그런 거 하지마 그런 거 하지마 하지마. 제발 그만 쫓아와 얘들아. 진짜 해독기 좀 해라. 해독기 좀 제발. 언제 하냐 얘들아 진짜로. 감자 플레이스 도착했다. 어, 바꾸네 이 자식. 아, 따, 아, 아, 아씨, 저걸 못 누르다니. 넘어가고. 자, 자, 오케이. 스킬 안 맞았고. 견제의 달인. 얘들아 견제 좀 해 제발. 얘들아. 부신다 저거. 안 부시네? 일로 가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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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좋아. 얘들아 제발 해독 좀 해 제발. 나 얼마나 오래 끌어야 돼 얘랑. 얘랑 얼마나 오래 있어야 돼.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얘랑 얼마나 오래 있어야 되냐고 얘들아. 아씨. 아, 아, 세 명 죽었다. 아, 다섯 명 죽었다. 다섯 명 죽었어. 얘들아 진짜 나는 얘랑 지금 와, 미치코 혼자 다 잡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하! 좋았어. 완벽한 타이밍. 자, 부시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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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그래, 그럼 난 도망간다. 안녕. 자, 이것도 해놓고. 자, 또 부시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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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부셔? 부셔봐. 부셔? 부셔? 맛있지 그거. 자, 부셔봐. 부셔봐. 부시겠지? 자, 안 통하고 스킬 안 맞고. 자, 여기다 또 이거 만들고. 좋았어. 오케이. 자, 들어가주고. 어, 얘들아 제발 좀 잘 좀 해 제발. <laughs> 어. 아, 일단 좀 숨어보자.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드디어. 하... 여러분들 정말 정말 힘드네요. 여기서 이제 향수를 사주면은 나는 무적이다. 어? 쇠지렛대 가자. 쇠지렛대 가서. 자, 개구멍 여기 없다. 아, 저기 지금 주, 잡혀있는데 주변에 있는데 개구멍 남은 거? 그죠? 뭐야 뭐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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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뱀. 아, 빨리 들어가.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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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개구멍이 개구멍이 여기 어디 있었는데 예전에 어디지? 여기 아니에요? 여기? 반대쪽이라고? 아씨, 모른다 모른다. 개구멍 어딨어? 일단 까마귀 안 나오게 한번 해놓고. 어디야 어디야? 내가 이걸 들고 있을 필요가 없잖아. 손을 쓰고.
이렇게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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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고요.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여러분들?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있다. 나 모른다. 나 모른다. 여기 어디 있다고? 여기 어디 있다고? 어, 제발 어디야? 아, 손 떨려. 제발. 아, 들켰다. 진짜 망할. 아. 와, 뭐야? 아, 진짜 저 빨리. 아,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어딨어, 어딨어? 아! 어딨어? 어? 어? 봐, 봤어. 봤다고. 봤다고 형님. 형님, 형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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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저기 형님 저 살려주세요. 형님들 진짜 저 유튜브 각 유튜브 각 하나만 제발. 형님 저 유튜브 각 하나만, 유튜브 각 하나만, 유튜브 각 하나만, 유튜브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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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각. 아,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아, 제발 유튜브 각, 제발 유튜브 각, 제발. 형님들 의자 두고 어디가 지금? 왜 왜 왜 왜 왜? 아, 저기였구나. 저거 왜 못 봤지? 아, 지하 간다, 지하 간다. 미쳤다. 아, 아, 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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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로 가는 척 하다가, 자, 자, 봐주세요! 한 번 봐줘. 아, 노노노노노노노. 아! 아. 패배. 아, 진짜. 아, 개구, 개구 거기 있는 거 왜, 왜 기억을 못했지? 좋은 샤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네, 이렇게 샤먼 공략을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 이래서 개구멍 위치 숙지가 정말 중요한 겁니다. 네, 진짜 정말 중요해요. 샤먼 플레이스에 꼭 가셔가지고 배에서 이렇게 한번 플레이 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어쨌든 샤먼 공략은 이렇게 끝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구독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이제 끄고 이거 맵 공부하러 가야겠다.